자, 아주 부끄러운 소식을 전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 십이월 삼일 날 DK온라인 오토신고 요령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었는데 그 좀 제가 좀 더 깊이 알아보지 못한 부분들이 좀 많이 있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얼굴이 시뻘개져 가지고 그 바로 비공개로 돌렸습니다. 한 스물네 분, 여섯 분 정도 보신 걸로 나오더라고요. 잘못된 정보를 드려서 정말 죄송합니다. 그 디케이 홈페이지 공지사항에 보시면, 공지사항에 보시면 여기 불량 이용자 근절 캠페인이라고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여기까지 제가 보여드렸죠. 여기까지 제가 보여드렸는데 그 아래 좀 더 내려가니까 불량, 불량 이용자 신고 방법이 있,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일단 처음 만나면 오토 신고 이거 버튼 눌러주시고 오토다 싶으면 그 조건을 보니까 삼십오 레벨 이상부터 되고 오토 신고 가능 횟수는 일일 삼십 회로 제한이 되더라고요. 그리고 동일 캐릭터를 중복하여 신고하기는 불가능하다고 하다고 합니다. 그 타켓수로 정해가지고 신고한 걸 막기 위해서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오토 신고 가능 횟수는 정기점검 후 초기화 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일주일 동안 그 신고를 많이 받으면 페널티를 받는다고 하네요. 페널티. 페널티를 받을 수 있고 본인이 페널티를 받고 있는지도 모른대요. 페널티를 받고 있는지도 모른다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일 차로 사십팔 시간 동안 페널티를 갖고 문의를 해야 그 페널티 해제가 된다라고 합니다. 그런 거 있고, 이제 또 허위 신고, 악의를 품고 신고하는 거에 대해서도 조치를 취한다고 하니까 그 잘 확인하셔가지고 신고하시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고객센터로 신고하는 방법이 있는데요. 보니까 이메일이 여기 있더라고요. 이쪽으로 그 동영상을 보내주면 되는 것 같습니다. 그, 어, 잘 보시고 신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, 그냥 좋은 소식만, 좋은 정보만 전하면 되는데, 뭔 염병한다고 내가 저 신고 요령을 저렇게 대놓고 올렸을까 하면서 심히 그 깊이 반성을 했습니다. 여하튼 요거 있으니까요. 이게 이십, 십구 년도 칠월 이십오일이더라고요. 네, 많은 유저들이 몰라서 아마 오토 신고 버튼조차 누르지 않은 거겠죠. 여하튼 요런 게 있다고 하니까 그 보시고 차분히 하시면 되겠습니다. 다시 한번 그 정확하지 않은 정보를 그 이번에는 그랬죠. 정확하지 않은 정보를 진짜 정보인 것처럼 말해서 진심으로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요거 신고 잘 보시고 우리 시청 그 신고하시려는 분들은 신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